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Secret Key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거세져 당시 예정돼 있던 메타버스, 블록체인 관련 컨텐츠를 미루고 먼저 제작하게 됐는데요. 당장 이십구일에 시장을 주도할 종목은 코로나이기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어, 우한폐렴을 설명하기 위해 세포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갈 건데요. 세포를 설명하기 위해 뭐 양파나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좋겠지만 결국 바이러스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필요한 설명이니까 세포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세포의 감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바이러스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탄생부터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난자와 정자를 가지고 사랑을 통해서 그들의 닮은 자식을 낳게 되는데, 남성의 몸에서 정자는 정소에서 생성되고 분열할 때 사십육 개 염색체가 스물두 개, 그리고 성염색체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남성의 유전자에 의해서 남성과 여성이 결정됩니다. 여성은 엑스엑스 염색체로 와이 염색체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남성으로부터 받아와야 합니다. 해서 성별은 정자에 의해서 분류가 되는 것이죠. 넘어가서 여성의 몸에서 난자는 난소에서 생기게 됩니다. 보통 여성으로 살아생전 대략 사백 개의 난자를 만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난자의 핵은 스물두 개의 염색체와 엑스엑스 염색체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서로 다른 핵을 가진 세포 두 개가, 요런 세포 두 개가요. 두 개가 염색체 스물세 개씩 가져와서 합쳐지고 분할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스물세 개는 사십육 개로 합쳐지고 칠 일째 되는 날에 자궁 내막 세포에 착상하게 됩니다. 착상 후에 어머니로부터 에너지를 받아오는데 후에 탯줄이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형성이 되죠. 여기까지 이제 세포가 분화해서 심장, 뇌, 내장, 손, 다리, 팔, 손가락 등 사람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수많은 세포들이 분열하여 생깁니다. 생식세포 분열 등 뭐 용어는 알 필요 없지만 쭉 넘어가서 세포들이 분열하게 되면 분열한 세포에는 또 핵이 있겠죠. 그 핵은 넘어가서요. 어, 염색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 요 핵 안에 이런 염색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십육 개를요. 그러니까 요 당시에는 네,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 염색체는 디엔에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염색체의 작동 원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 첫째는 중심 원리, central dogma라고도 부릅니다. 어, 디엔에이 기준이고 거기서 컨트롤 씨브이 하듯 디엔에이가 복제됩니다. 그걸 알엔에이라고 부르는데 합성 방향은 한 방향입니다. 알엔에이, 어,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알엔에이에서 리보솜으로. 네, 그걸 이제 중심 원리라고 잡아둔 거죠. 네, 합성 방향은 한 방향. 어, 반대는 없다. 근데 후에 반대 방향으로 영향을 주는, 그러니까 두 번째 역전사 레트로바이러스라고도 하는데요. 역전사도 발견되고 알엔에이가 그러니까 디엔에이에 역으로 영향을 주는, 이게 엠알엔에이의 어, 어찌 보면 부작용 그런 걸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 머리 속에 있는 걸로만 생각해 봤을 때요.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없이 형질을 전환하는 그런 프리온의 경우도 발견이 됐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은 정도이고 어, 뭐 구체적으로 알 필요는 없습니다. 후에 백신이나 치료제의 기전을 이해할 때 이 정보들이 필요하니까 잡고 넘어가는 겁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고 만약 틀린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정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분자 구조에서 디엔에이 구조는 에이치알엔에이 구조, 어, H, 그러니까 디엔에이 구조는 H, 여기 오른편에 있는 거고요. 디엔에이 구조는 H, 알엔에이 구조는 오에이치, 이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이거 뭐 복잡한 화학 구조는 저희가 뭐 연구할 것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디엔에이에 어, 결합을 하려면 수소를 통해서 그 잠금 장치를 해제해야 되고, 알엔에이는 오에이치로 이루어져 있어서 결합이 쉽습니다. 에이치투오가 물이잖아요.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고, 네, 아까 말씀드렸던 중심 원리에 의해서 디엔에이, 알엔에이, 알엔에이는 리보솜으로 알알엔에이라고 부릅니다. 사람 몸 안에서 핵 안에 들어있는 염색체는 사십육 개로 그 안에 디엔에이 염기서열로 유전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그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는 설계 도면 정도로 볼 수, 보실 수 있겠고요. 설계 도면 정도로 보실 수 있겠고, 위에 복잡한 말들은, 여기 쓰여 있는 말들은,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 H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잠금 장치인 것이죠. 디엔에이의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위함입니다. 그 염기서열의 정보들을요. 이제 알엔에이는 위에 말씀드렸듯이 어, 오에이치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어, 디엔에이의 그 복사본이죠. 단계를 세분화해서 엠알엔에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복사본은 리보솜에 전달이 되는데, 여기 전달이 되죠. 전달이 되는데 M은 메신저, 메신저의 약자로 주문, 명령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엔에이를 디엔에이의 요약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명령하고 주문하는 겁니다. 다음 티알엔에이가 있는데 트랜스퍼, 전달하는 거고요. 어디에? 라고 물어보시면 리보솜에 전달합니다. 그래서 알알엔에이, 리보솜은 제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핵 안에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여기 핵 안에요. 핵 안에 염색체가 들어있는데 이 염색체는 리보솜에 제조하라고 엠알엔에이를 통해서 명령을 하는 겁니다. 핵 안에는 디엔에이가 가만히 있고 엠알엔에이가 티알엔에이랑 어, 알알엔에이를 통해서 리보솜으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리보솜은 그 명령어를 받고 뭐 스파이크 단백질에 대한 엠알엔에이의 명령을 받았다 그러면은 이 세포 겉면에 스파이크 단백질을 형성시켜서 다른 세포가 뭐 그 면역 반응을 이끌어내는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게 그 방식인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이 너무 추상적이니까 구체적으로 이게 다른 기업들이 사실 뭐 엠알엔에이 백신, 뭐 아이진이나 이런 기업들이 엠알엔에이 백신을 뭐 개발한다, 뭐 무슨 백신을 개발한다, 무슨 알엔에이 백신을 개발한다, 뭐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거기서 사기인지 아닌지 속아내려면 이런 지식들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하는 거기도 하고, 어쨌든 알아서 나쁠 거 없습니다. 어쨌든 이 단계를 거쳐서 그렇게 생식세포 분열, 세포 분열을 해서 사람의 몸이 생겨나는 겁니다. 요렇게요. 요 세포에다가 핵이, 염색체가 명령어를 알엔에이를 통해서 리보솜에 전달을 하면 이런 식으로 세포 분열을 해서 사람 몸이 생겨나는 거예요. 다시 탄생을 왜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두 개의 세포가 만나서 사람의 몸이 되는 거잖아요. 두 개의 세포가 만나서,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사람의 몸이 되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죠? 그 안에는 염색체, 부모로부터 받은 염색체, 염색체 스물세 개, 스물세 개가 있는 거죠. 디엔에이가. 그렇게 해서 사람의 몸에 여기는 뭐 심장이 가고, 여기는 적혈구, 여-, 뭐 여기 뭐 혈관에는 적혈구가 흐르고, 뭐 여기는 뼈가 생기고, 이런 좌표들이 그 디엔에이의 명령을 따라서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이게 성장하는 단계인 거고요.
어쨌든 다시 각 기관마다 그런 서로 다른 세포들을 가지고 있고, 이는 부모로부터 탄생 이후 입력된 값의 그런 결과물이라는 거죠. 이제 다 자랐으면 생장의 단계인데, 여기는 성장이잖아요. 처음에 난자와 정, 정자와 난자가 만났을 때는 성장이잖아요. 이제 생장의 단계인데 다 자랐다라고 쳤을 때가 이제 생장의 단계인 거죠. 이제 다 자랐으면 생장 단계인데 회복하고 분열하는 단계입니다. 네, 상처가 아물고 살 밀면 때가 나오고 뭐 그러는 거죠. 이제 다시 성인 몸의 세포를 들여다보면 혈액 속에 혈구가 있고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있죠. 혈구 안에 혈구 안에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봐야 될 건 백혈구. 백혈구는 어, 외부의 바이러스나 이물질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뭐 적혈구는 짧게 말씀드리면 산소를 운반하고 혈소판은 피를 굳게 하죠. 네, 여기서 다른 건 다루지 않겠고 림프구 보시겠습니다. 림프구요. B세포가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열어두면 림프구 쪽에 이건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고, B세포가 기억을 하는 세포고요. T세포가 죽이고 대식세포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이게 중요해요. 여기서 세포와 면역 반응까지 말씀드렸는데, 돌아가서 성장 단계에서, 여기 성장 단계에서 바이러스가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식선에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데, 상식선에서 디엔에이가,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명령한 부모로부터의 유전 정보를 분화하고 있는 단계에서 아직 미처 다 자라지 못한, 완성되지 못한, 그러니까 생장 단계, 생장도 같이 하고 있지만 완전 다 자라지 못한 그 단계에서 바이러스가 걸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유전 정보가 방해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몸에서는 성장을 위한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바이러스를 죽여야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장기 때 사이토카인 폭풍이나 괴질이 발생하는 게 아닐까요? 다 큰 성인한테도 사이토카인 폭풍이 생기기도 합니다. 해서 뒤에 설명드릴 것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넘어가서 다 자라면 생장 단계에서 걸려버리면 이제 상처가 계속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걸려버리면 상처가 계속 나는 거잖아요.
또 회복을 막는 거고, 그래서 보통 호흡기 관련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폐가 감염돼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피셜인데 폐가 감염돼서 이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를 디엔에이 설계 도면에 따라 원상복귀시키려고 바이러스 인자와 백혈구들이 싸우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사이토카인 폭풍이 과한 면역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거고, 폐에 물이 찬다거나 이물질을 보내기 위해 기침을 한다거나 심하게 번져서 폐렴으로 번지거나 폐가 고장나니까 몸에 산소 공급이 또 제대로 안 돼서 적혈구 쪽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산소를 운반한다고? 온도 관리도 하고요. 어쨌든 폐가 고장나고 산소가 이제 공급이 제대로 안 되니까 손가락이나 이런 그런 다른 기관들, 말단들이 괴사하거나 또 발기부전이 온다거나 또 염증에 걸리거나 탈모가 온다거나 많이 들어보셨지 않으셨어요? 그런 증상들? 가래나 뭐 인후동, 뭐 설사 등 몸에서 백혈구 수치가 많아지면 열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또 두통이 온다거나 하는 거겠죠. 사람 몸이 삼십육 점 오 도인데 거기서 일 도만 올라가도 단백질이 녹는 거랑 연관이 돼 있어서 우리 저희 몸은 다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두통을 쉽게 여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의사도 아니다 보니까 정확한 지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지금 이 모든 사실들이 검증이 안 된 상태고 치료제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 연령대마다 맞아야 하는 백신을 구분하는 것 또한 이런 논리에 의해 펼쳐진 게 아닐까요? 그냥 이렇게 공부해 놨던 상식선에서의 직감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들로 미뤄봤을 때 잘 먹고 뭐 살찌는 거 두려워하시지 마시, 마시고 어떻게 보면 세포들을 건강하게 만들어 주는 거니까 잘 자고 햇볕 잘 보고요. 비타민 D 잘 형성을 시켜야 되니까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감기가 더 심해진다고 하네요. 코로나가. 감기랑 비슷하니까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숙주에 의해 감염되는 감염성 입자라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러니까 바이러스를 정의 내리자면 숙주에 의해 감염, 살아가는 감염성 입자라고 내릴 수 있습니다. 그 감염 경로가 어떻게 되느냐? 근데 이제 보시면 비말에 의해서, 어, 감염이 되고 에어에 의해서 감염이 됨-, 됩니다. 근데 이 바이러스는 좀 희한한 게 보통 기생충이나 바이러스는 숙주를 죽이지 않은 내에서만 공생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분화를 하는데 이상하게 이 바이러스는 숙주를 다 죽여버리네요. 무튼 어떻게 전염되는지 보겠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뭐 비말과 에어가 있고요. 비말 관련주로는 마스크가 있습니다.
얘네 공급 부족이 오기는 힘들 것 같으니까 그냥 알고만 넘어가겠습니다. 이십구일 현재 남아공발 오미크론 변이가 에어 감염이 된다는 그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삼열램프 관련해서 서울바이오시스와 나, 나노 씨엠에스 이 두 가지 주식 볼 수 있겠, 있겠고, 감염 전 예방으로는 방역수칙을 뭐 강화시킨다 뭐 한다 하면 이쪽을 또 보셔야 되겠습니다. 손소독은 팔 후 전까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고, 백신편은 자세하게 다음 편에서 다룰게요. 근데 랩지노믹스가 변이에도 대응할 수 있는 뭐 백신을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단일가의 상한가를 갔는데 어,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랩지노믹스는 진단키트 관련 주식이기도 합니다. 주사기로는 삼성제약, 세운메디칼, 휴온스, 아이큐어 정도 보실 수 있겠고, 콜드체인 관련해선 일신바이오, 대한과학 볼 수 있는데, 화이자가 처음에 마이너스 칠십 도인가 거기서만 백신 유통된다라고 얘기해서 크게 올라간 적 있었죠. 그 대한과학으로 좀 많이 먹기도 했는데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먹은 것 같아요. 어쨌든 씨엠오 관련 주식들은 삼바, 셀트리온, 씨엠오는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가 제주 강국이잖아요. 제조 강국이잖아요. 그래서 위탁 생산을 받아서 이 사람들의 창의력을 받아서 만들어내는 건 정말 잘해요. 그래서 삼바가 이번에 네 번째로 모더나를 만들기로 돼 있죠. 어, 씨엠오 쪽은 삼바, 셀트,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바이넥스, 이연제약 정도 보시고요. 이연제약은 엠알엔에이 백신 관련된 주식이죠. 추가해서 씨엠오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이진도 엠알엔에이 관련 주식입니다. 여기다 추가해야겠구나. 네, 뭐 바이, 바이러스 벡터 방식으로 박테리오파지를 이용해서 아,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정도가 있겠고, 같은 방식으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을 삼 상 연구하고 있죠. 넘어가서 뭐 식품 쪽은 홍삼, 어, 감염 전에 그 예방하는 쪽에서 식품 쪽에 이제 면역력을 강화시켜야 된다 해서 홍삼, 케이티엔지나 넥스트비티 정도, 또 이제 유산균 관련해서는 셀바이오틱스, 비피도, 유한양행 정도. 유한양행은 어, 신뢰를 잃을 만한 행동을 했죠. 그리고 또 비타민 관련해서, 비타민 D 관련해서는 D를 안 썼는데 관련해서는 경남제약, 경동제약 볼 수 있겠고, 재택이랑 온라인 교육 관련해서는 알서포트, 이씨에스 링네트, 줌인터넷 볼 수 있겠고요. 온라인 교육 링네트는 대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웹엑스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웹엑스를 만든 곳이에요. 그 시스코 쪽이랑 연관돼 있는 곳이라 링네트는 끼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 교육 쪽으로는 근데 좀 잘 안 움직여요, 링네트. 온라인 교육 쪽으로는 와이비엠넷, 뭐 아이스크림 에듀, 메가엠디 정도 볼 수 있겠고, 백신 패스, 뭐 방역 수칙을 강화시킨다, 뭐 그런 얘기를 하면, 어, 그런 얘기를 하면 어, 뭐 이쪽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백신 패스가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주이기도 하죠. 여기다 적어놔야겠네요. 예, 케어랩스나 방역수칙 강화하면은 뭐 백신 맞은 사람 한 명과 안 맞은 사람 한 명 이렇게 식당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약간 이런 조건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말이 나오면 올라갈 수 있는 주식들이 케어랩스, 아이크래프트 정도고요. 아이크래프트는 윤석열 관련 주식이기도 하죠. 네, 넘어가서 감염 진위 여부는 우리나라가 제조 강국이잖아요. 그래서 진단키트 쪽은 좀 잘 가요. 진단키트나 원격 진료 쪽이 있겠고, 백신이나 치료제 만드는 창의적인 작업보다 보통 제조를 잘합니다. 잦은 급등락에 피씨알이나 분자진단 구분 않겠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매출 순으로 판단하는 게 좋겠죠. 배당을 주는 씨젠이 좋긴 한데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시총이 대략 육 조에 매출 삼 조입니다. 셀트가 시총이 삼십 조인데 삼, 사 합치면 더 되겠지만 셀트리온 자체만 보더라도 시총이 삼십 조인데 매출이 이 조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시총이 육 조인데 매출이 삼 조예요. 뭐 퍼나로를 보더라도 재무적으로나 상대적으로 저평가죠. 무튼 검사 방식은 찾아보시면 되겠고, 진단키트에 들어갔으면 경계해야 될 거는 화이자입니다. 화이자 그 팔십구 퍼센트 효능을 내는 약이 나온다. 치료제가 나온다. 그게 나오면 진단키트가 쓸모가 없어지겠죠. 걸려도 그냥 치료제를 막 먹고 항체를 형성시키면 되니까. 그래서 원격 진료 관련으로 다시 넘어가면 인성정보나 나노엔텍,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라이프시맨틱스가 있겠고요. 감염 후에는 치료에는 의료 장비가 있, 있겠어요. 뭐 호흡기 관련해서 의료 장비가 있고, 메가이씨에스, 한컴라이프케어, 메디아나. 메디아나 메가이씨에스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는데 한컴라이프케어는 지지부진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호흡기를 파는 애들이에요. 얼마 전에 한글과 컴퓨터가 많이 올라갔던 걸로 미뤄봤을 때 한컴라이프케어 가지고도 장난을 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압병실 관련해서 우정바이오, 뭐 지에이치신소재, 오텍, 원방테크 계속 말씀드렸죠. 그 치료제 관련해서는 음압병실이 이게 공급 부족이에요. 얘네도 정부에서 맨날 지원한다고 했는데 전혀 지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압병실 많이 튈 수도 있을 것 같고, 치료제는 코미팜, 뭐 신풍제약, 이거 치료제는 코로나 관련 삼 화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자 치료제가 지금 가장 유력하죠. 머크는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효능이. 그래서 머크 관련주는 조심하시고, 비대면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안 만나고 출근을 안 하니까 택배가 늘어나겠죠. 그럼 이제 태-, 택배가 늘어나면 제지 쪽 보시고 대형포장, 삼육물산, 한국패키지, 그리고 뭐 영풍제지 이 정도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또 골판지 값이나 제지 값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새벽 배송이 많아지면 지어소프트나 또 마켓컬리 관련해서는 케이씨피드, 흥국 에프앤비 넣어놨고요. 게임이나 메타버스는 다른 콘텐츠 편에서 또 다룰게요. 근데 마스크나 어, 진단키트 등 그런 의료 폐기물들이 나오는 거 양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케이지이티에스 매출 보면은 그냥 사기예요. 되게 많이 올라갔는데 순이익은 얼마 안 나오는 구조죠. 이거 뭐 매각된다고 하는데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검사를 하면 할수록 계속 나오니까 케이지이티에스, 아이에스 동서 정도 폐기물 쪽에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앞부분 복습하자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포라는 추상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에 대해서 구체화하려고 했습니다. 단세포였던 우리로부터 정자와 난자, 이 단세포였던 우리로부터 시작해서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 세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머릿속에 좌표가 그려지셨을까요? 저는 그 정도면 성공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 다음 편은 조금 길게 보고 백신과 치료제 쪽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계좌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